이달 말 국회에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이 처리될 것으로 유력해 보이는데요. 인천 지역 국회의원들도 법안 발의에 다수가 참여했습니다. 정작 인천공항은 홀대받고 있다며 이에 상응하는 특별법 제정을 위한 시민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여야 국회의원 138명이 지난해 11월 공동 발의한 가덕도 신공항 건설 촉진 특별법. 국가는 신공항 관련 철도, 도로 등 교통시설, 신도시 조성 및 물류 기반 인프라 건설에 우선적으로 지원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달 국회 본회의 통과가 유력한 법안 발의에는 민주당 인천 지역 의원들도 다수 참여했습니다. 이에 대응해 열악한 인천공항 주변 인프라 개선과 정부의 원포트 항공정책 촉구를 위한 움직임이 지역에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정작 대한민국 중추공항인 인천국제공항 공사법에는 주변 신도시 인프라 관련된 내용이 없거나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에 명시된 지원법보다 현격히 못 미칩니다. 당연히 인천공항 지역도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에 준하는 주변 지역 인프라 지원법이 마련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천국제공항지역 개발촉진특별법은 인천공항 항공 MRO 산업 지원, 제2공항철도 GTX 노선, 영종 내부 트램 등 광역교통망 구축, 공공병원 설립 지원 등이 담겨 있습니다. 한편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적극 지지하며 부산시로부터 명예시민증을 받은 송영길 의원에 대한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정치적 입지를 위해 인천의 이익과 반하는 행보를 한 것인데요. 이것은 인천 시민에 대한 도리가 아니죠. 그러니까 인천 총연 차원에서 해명을 요청하는 면담을 공식 요청했었는데 이것도 거부하셨습니다. 인천 이익과 반하는 정치 행보를 한 인천시장을 역임한 송 의원에 대해서 저희는 인천 시민 박탈식을 거행할 예정입니다.
영종총련은 법 제정을 위한 전문가 토론회 개최와 인천시민 서명운동을 전개해 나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